그래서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이십오 절 하나님의 사랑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능력. 어, 오전에는 하나님은 당신의 사랑이십니다. 어, 우리 교회에 지금 사랑이 풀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지금 일주일 내내 또 풀어주시고 또 오늘 오전 오후 다 사랑으로 풀어주시고 계십니다. 십팔 절에 다시 보니까 십팔 절에 한번 다시 보세요. 이 장 십팔 절에 다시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까, 여기서, 여기서 지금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리라, 이거는 <clears throat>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막 부정적인 개념이 아니에요. 혼자 사는 거 보니까 불쌍하다, 이, 이런 개념이 아니라 항상 성경 속의 얘기는 미완성, 미완성에서 이렇게 완성으로 가고 있다는 것을 봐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을 한번 띄워주세요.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죠. 이렇게 선을 이루어 가는 거예요. 성경의 모든 것은 미완성에서 선을 이루어가는 거. 그러니까 여기서 아름다움은 그 헬라어로 토브인데 토브는 좋다라는 뜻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토브는 좋다라는 말에는 하나님의 어떤 계획이 있다는 거죠. 좋다, 계획이 있다. 근데 그 계획이 적절하고 적합하고 또 균형 있고 아름다운 완성품이 될 겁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그래서 그 계획을 하나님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 앞에 또 로라는 말은 그 계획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미완성인데 완성을 향해 지금 갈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여기서는 문자적으로 이제 좋지 아니하니라고 완성을 향해 가요. 아직 미완성이야. 그걸 지금 예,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이 말은 하나님의 궁-, 궁극적인 완성된 계획의 그림을 향해서 아직 그 완성되지 않았다라는 뜻입니다. 아, 아버지의 계획 안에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 그럼 이 완성을 향해 가는 그 설계가 뭔지 그 바로 끝부분에 나와 있어요. 십팔 절 끝부분에 보니까 내가 그를 위하여, 그죠? 그를 위하여. 지금 요게 완성이 되어야 돼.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이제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구나. 우리가 이제 잘못 생각을 하면 하나님이 아담을 만들어 놓고 보니까 아, 처음부터 둘을 만들 걸 보기에 좋지 않네. 그래서 하와를 만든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에는 실수가 없으십니다. 하나님이 실수로 하와를 안 만든 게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었던 거죠. 왜냐하면 그 아담을 보시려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림을 돕는 배필을 만드시는 것이 완성된 그림이에요. 하나님이 그 계획은. 그러면 지금 하나님의 돕는 배필을 만들어야 되겠죠. 근데 십구 절 한번 읽어보세요. 십구 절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짐승과
새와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더라. 그러니까 돕는 배필을 준다고 그랬잖아요. 우리는 돕는 배필은 바로 그냥 하와로 알고 있잖아요. 이때 창세 처음이란 말이에요. 창세기 처음 창조를 하실 때. 그래서 우리는 하와가 나와야 될 줄 아는데 지금 뭐예요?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새들을 먼저 만들어. 돕는 배필을 준다고 하셔놓고. 그러니까 그것들을 아담에게 갖다 줘요. 그럼 이제 이것들을 돕는 배필로 만들었다는 얘기인데 하나님이 아담에게 이것들을 무엇으로 부르나 보시려고 데려가서 이제 아담이 보니까 곰은 보니까 그 느낌상 뭔가 현상이 곰처럼 생겼어. 그러니까 너는 곰. 얘는 뭔가 잘 먹어. 그냥, 그냥 자기가 부르는 대로 되지. 뭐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는 새 보고 어머 잘 나르네. 그래 새 이렇게 이름을 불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담이 이렇게 부르는 대로. 그러니까 인간이 나와는 좀 다르네. 얘네들은 뭔가 나랑 좀 뭔가 다르네. 그러니 돕는 배필이 못 되겠죠. 그래서 왜 이렇게 하셨을까? 여기 하나님의 인간과 세상을 경영하시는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절대 하나님은 강제적으로 여자 바로 만들어 놓고 야 이거 네 부인이니까 네가 데리고 가 그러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첫째는 사람의 대상으로 인격적으로 대해 주시기 때문에 스스로 이렇게 자각하기를 그래야만 또 우리가 순종하거든요. 우리가 자각하지 않으면은 뭐 필요함도 모르고 모르면은 그냥 뭐 구하지도 않고 모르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 자각해서 돌아오도록 하나님이 섬세하게 우리를 조율하시면서 만들어 가시고 마지막 어떤 분기점에 이제 이르렀을 때 비로소 그 인간으로 하여금 이제 두 손 두 발 다 들게 만들어. 어, 그렇게 한 다음에 그러니까 우리가 구하는 것도 있으면 하나님이 그러니까 그 사람의 성격과 체질에 맞게 그거를 그렇게 미완성으로 해놔요. 그래서 그걸 위해서 막 가다 보면 저도 그랬거든요. 두 손 두 발을 다 들었어요. 하나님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기도조차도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군요. 이 두 손 두 발을 다 들게 만들고 나를 자각하게 하고, 아 그래서 하나님이 어, 너희들은 죄인이구나. 그리고 어, 다윗이 나는 야곱이 그랬나요? 나는 뱀 뭐라 할까 지렁이만도 못하다고 누가 그랬어?
야곱.
야곱이 그랬죠. 지렁이만도 못하다고 이렇게 느꼈을 정도로. 그러니까 그렇게 자각을 하게끔 이렇게 하나님이 만들어가는 것 같아요. 모든 사람의 그 체질과 어, 그 사람의 성격에 따라서 이렇게. 그래서 두 손 두 발 만들게 만들어서 나는 어쩔 수 없는 연약한 존재구나. 주님만이 나를 도울 수 있는 분이구나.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스스로 고백하면서 무릎 꿇도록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능력입니다. 아멘. 그게 우리를 향한 사랑입니다. 그래서 강압적으로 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음, 왜냐하면 사, 사랑은 사랑의 파트너이면서 그리고 인격적인 관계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돕는 배필을 지으라고 하시고 바로 돕는 배필을 만들어주지 않으시고 돕는 배필과 비슷한 동물들을 이제 만들고 아담이 어떻게 부르는가 하나님 보시려고 갖다 놨어요. 그랬더니 아담이 정확하게 각자의 그 속성과 또 본질 있잖아요. 꿰뚫어 보더니 아담이 아, 이놈은 좀 이렇게 딩딩딩 하니까 곰이네. 이놈은 아, 사자네. 이러면서 이렇게 이렇게 이름을 불렀죠. 그리고 봤더니 또 자기랑 다른 거야, 이 아담이. 그래서 또 하나 발견된 게 뭐냐면 보니까 얘들은 또 다 짝이 있네. 그 미물도 다 짝이 있습니다. <laughs> 그런데 자기에게는 짝이 없는 것이 이제 발견된 겁니다. 그래서 아담이 이걸 발견을 하고, 첫째, 얘네들이 나의 배필이 될 만한 격이 아니다. 얘네들은 나의 배필이 될 수가 없구나. 뭔가 형상도 다르고 다르구나. 그리고 두 번째는 얘네들은 다 짝이 있는데 나는 짝이 없구나. 이거를 발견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십 절. 이십 절 시작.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그러니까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그러니까 아담이 아, 나도 돕는 배필이 필요하겠구나. 이걸 자기가 알았겠죠. 느꼈어 이제. 그래야 진정한 로맨스의 사랑입니다. 그 부족함이 없으면 그거 모르겠죠, 그거를. 그래서 하나님이 스스로 이 피조물들의 세계를 통해서 아담에게 필요함을 느끼게 한 겁니다. 이 하나님의 창조 작품 가운데 모든 피조물들은 하나님의 설명이 담겨져 있고 하나님의 계획이 담겨져 있는 겁니다. 드디어 돕는 배필을 이제 필요함을 아담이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바로 작업에 들어갑니다. 이십일 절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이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아멘. 그러니까 깊이 잠들게 했다. 우리가 이거 성경 전체를 보면은 그 하나님의 자녀들의 그 잠은 또 다른 설명을 해줘요. 잠은 또 죽음을 설명하거든요. 그래서 신앙, 신약 성경에서도 보면은 예수님이 사람 죽은 걸 아니다, 잔다라고 하거든요. 아, 고치, 고치러 가겠다 그랬더니 얘가 벌써 죽었나이다. 그러니까 아니다, 잔다 라는 얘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잠이나 죽임, 죽음이나 하나님은 같은 이렇게 동의어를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담은 상징적으로 죽게 만든 거죠. 상징적으로 죽게 만들고 어, 잠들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옆구리를 딱 열어서 갈비뼈를 취합니다. 여기에서 히브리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뼈에 대한 이해는 뭐냐면은 히브리 사람들은 뼈에서 피가 뼈에서 피가 이렇게 생성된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요. 히브리 사람들의 생각은. 그래서 피는 성경 전체에 늘 생명과 동의어로 쓰이고 있죠. 생명이라고.
생명의 피니 막 이렇게. 그러니까 생명을 취했다는 뜻입니다. 그 갈빗대에서 생명을 취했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그, 그 생명을 가지고 또 다른 생명, 또 다른 생명 하와를 만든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 말로 이 갈비뼈는 사이드라는 말인데 이 사이드, 옆, 옆이 히브리어로 이제 동등하다는 뜻이에요. 파트너, 동등하다, 옆. 그래서 동등하다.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여성은 창조 때부터 남성과 가치나 뭐 지위면에서 동등하게 이렇게 창조된 겁니다. 이 돕는 배필이 히브리 말은 어, 에제르, 에제르이거든요. 에제르는 어, 우리 시편 백이십일 편 이 절을 한번 띄워주세요. 시작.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그러니까 여기서 도움, 여기 도움 에제르예요. 이게 놀랍게도 에제르라는 말은 하나님 한 분만 사용하시는 용어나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여성은 남성의 완성을 위해서, 그 사람의 완성을 위해서 하나님의 도움이에요. 도움. 그래서 남자는 재료가 흙이지만 여자는 뭐예요? 여자는 본차이나입니다. 본차이나. 아멘. 근데 아직도 우리 사회에서는 은연중에 막 그 구조들을 보면 여자를 약간 차별하는 그런 것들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십이 절. 이십이 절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그러니까 지금 아까 짐승들을 아담에게로 그 이끌어 가서 돕는 배필로 생각을 하나 안 하나 이끌어 가셨던 것처럼 지금 이제 또 여자를 이끌어 갑니다. 그랬더니 아담이 정말 인류가 존재했던 중에 가장 짧은 시, 기가 막힌 시가 하나 등장합니다. 이십삼 절 시작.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라 하니. 그러니까 어, 뼈, 뼈 중에 뼈, 살 중에 살. 그럼 이건 뭐냐면 또 다른 나라는 거야. 나. 너가 아니라 나라는 뜻이에요. 나. 그러니까 이때는 말 그대로 아담과 이브는 하나였습니다. 하나. 이십오 절에 보면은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분열되지 않았기 때문에 감출 것도 없고 하나이기 때문에 그냥 그 오해될 것도 없어서 부끄러움이 없었죠. 근데 죄가 들어오면서부터 이제 막 부끄러움이 들어오고 막 그 수치가 들어오고 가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 돼버린 거죠. 그러니까 이제 원래 인간의 창조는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 곧 나, 나였습니다. 곧 이제 격이 같고 나라는 거죠. 이십사 절. 이십사 절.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이 될지라. 우리 에베소서 오 장 삼십, 삼십이 절.
시작. 우리는 그 몸의 지체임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러죠. 지금 오늘 이십사 절에 봤던 본문 말씀이거든요. 이거를. 그래서 바울이 교회를 설명하면서 인용을 해요. 이 비밀이 크도다. 곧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한 설명이다. 그러니까 여기에 아담은 둘째 아담에 대한 표, 표징입니다. 표징. 그래서 둘째 아담은 그리스도이죠. 첫째 아담이 아담이고. 그래서 그리스도는 우리의 신랑입니다. 그 대상인 교회는 신부. 그러니까 우리를 얘기하는 거죠. 우리 교회인 우리 신부를. 그래서 오늘 이 창세기 이 장 끝에 감추어진 복음의 그 역설은 어떻게 하나님이 이 세상을 경영하시고 어떻게 이 세상을 구원해 하실 것인가를 남녀 창조의 질서 속에 감추어 두셨습니다. 그 속에 이제 비밀을 감춰두고, 그래서 이 가정제도, 결혼제도, 그 영원한 제도가 아니라 그냥 한시적인 제도예요. 결혼제도, 가정제도는. 마가복음 우리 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 한번 띄워주세요. 마가복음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함이 아니냐. 사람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은 말할진대 너희가 모세의 책 중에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다 하신 말씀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시라. 너희가 크게 오해하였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에요. 산 자의 하나님. 그러니까 이때 이제 유대인들이 질문을 했죠. 선생님, 우리 이스라엘의 그 유대 율법 속에 이제 맏형이 결혼을 해서 죽었어. 그러면은 둘째가 이제 이, 이 그 형수를 맞이하여서 아이를 대를 이어가야 돼. 그리고 일곱이 있었는데 일곱까지 다 그렇게 했어. 그러면 하나님, 우리가 죽었을 때 천국에 갔을 때 그러면 이 형수는 누구의 아내인가요? 라고 물어봤을 때 이 대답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 자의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크게 오해, 오해하였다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마지막 때는 <clears throat> 부활의 때, 때는 이 여자가 누구의 아내입니까? 라고 묻는데, 그러자 예수님이 사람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는 장가도 아니가고 또 시집도 아니간다 그랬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천사들도 시집장가 가야 돼. 그러니까 그때는 가족제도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천국에서는 가족제도가 없어요. 이 땅에서만 있어. 그러니까 가족제도는 한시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이 가족제도, 만약 결혼제도가 절대적인 제도였다면은 아마 성경에 결혼 안 하면 너는 지옥 갈 거야 라고 뭔가 성경에 이렇게 써놨을 거예요.
근데 이거는 한시적인 거였죠. 그래서 가정과 결혼을 그러면 왜 만들어 놓으셨는가? 주님이 아담에게 제일 먼저 했던 명령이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했죠. 그리고 땅에 충만하라 했습니다. 그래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한 상태에 타락이 찾아와 버렸잖아요. 그래서 음, 어떻게 구원을 해야 될까? 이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함을 가정이라는 그 속에서 가능하죠. 가정이 있어야 생육하고 번성도 하고 충만할 수 있죠. 그러니까 가정은 하나의 소우주이죠. 소우주. 그래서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기 전 그 십자가 밑에서 제자들과 그 예수님이 와 계셨을 때, 어, 예수님이 제자 요한에게 내 어머니를 부탁한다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내 어머니다, 보소서 아들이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동생들도 많았거든요. 근데 그 자기 동생들한테 부탁하지 않고 사도, 열두 사도 중에 요한, 요한복음도 쓰고 요한 일, 이서 쓴 그, 그 요한, 요한에게 어머니를 부탁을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어머니에게도 이제 이 사람이 어머니를 돌보실 것이다. 예수님에게도 육신의 형제들이 있었는데 그 육신의 형제들에게는 어머니를 부탁하지 않고 이게 열두 제자 공동체의 요한에게 어머니를 부탁합니다. 앞으로 이제 뭐냐면 이 뜻은 열두 사도를 통해서 만들어질 교회, 열두 사도를 통해서 또 다른 가정 같은 교회가 만들어지죠. 우리도 그러니까 보혈 가족이 탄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새로운 가족 공동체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예수님은 그 로마 군병들에 의해서 이제 옆구리에 창을 맞아 물과 피를 막 다 쏟아내, 모든 생명을 다 쏟아내고 운명을 하십니다. 그리고 교회가 이 땅에 이제 탄생이 되죠. 마가의 다락방에서 막 기도하다가 백십 명 모여서 기도하다가 거기서부터 이제 교회가 탄생돼서 열두 사도가 막 복음을 전하고 이렇게 해서 이 땅에 교회가 생겼어요. 그래서 새로운 가족 공동체예요, 그 교회가. 그래서 그 가족 공동체 교회가 탄생이 됩니다. 그래서 가정과 가족은 교회의 축소판이면서 구원이 무엇인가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어떻게 또 사랑하셨는가를 가장 잘 설명할 수 있는 곳이 바로 가정입니다. 그래서 결혼은 사랑에서 탄생되지만 결혼 후에는 사랑만으로는 살 수가 없어요. 책임과 헌신입니다. 사랑은 뭐 그 길어야 오 년, 일, 이 년밖에 안 갑니다. 그 사랑은. 그래서 성경은 계속 계약과 언약이라고 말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 띄워주세요. 에베소서 오 장 시작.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뜻하라. 어느 남편이 아내의 머리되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 몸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아멘. 그러니까 모든 부부 관계, 관계, 그 관계를 그리스도와 교회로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래서 이것은 부부가 맡은 상징과 역할이 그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남자는 그리스도의 모델. 그래서 이십오 절에 보니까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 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그랬죠. 그러니까 남자의 책임은 가정과 아내를 위해서 제물되는 거예요. 자신을 주는 거니까. 그래서 남자의 책임이에요, 그거는. 그래서 남자는 그 위치가 제사장이거든요. 그래서 제사장은 스스로를 위할 때가 가치가 있는 게 아니라 제사장은 제사 지내러 온 걸 맡아서 해주잖아요, 뭔가. 그래서 제사장은 이타적이고 누군가를 위해 드려지고 또 희생되어지고 쓰여질 때 가치가 드러납니다. 그래서 남자의 역할은 기꺼이 그 자기 한 몸을 제단에 제물처럼 가정을 위해서 드려지는 겁니다. 그리스도가 교회를 위해 자기를 내어놓았던 것처럼. 그래서 어, 우리는 사랑이 없으면 헤어진다고 하는데 결혼은 책임입니다. 책임. 그 책임의 마지막은 남편입니다. 남자의 자리는 책임을, 그 책임의 자리이기 때문에 그 자리를 잘 지켜야 돼요. 그래서 제일 비겁한 남자가 뭐냐면 나 책임 안 지겠다고 도망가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여자도 만만치 않아요. 남자를 존중해야 되는데 요즘 시대 보면 막 야, 너 막 이래요. 막 그러면 안 되겠죠. 말은 그 품격을 자기 말하는 사람의 품격을 이렇게 담아내기 때문에 부부간에도 예의를 지켜야 됩니다. 말이 무너지면은 사실 인격도 무너집니다. 그래서 가장 서로 존중하고 지켜야 될 상대가 부부예요. 부부. 가장 친할수록 서로 이렇게 함부로 대하는데 가장 존중해야 돼. 가장 지켜야 돼요. 그래서 가정에서 연습을 하면서 사는 거죠. 그리스도가 어떻게 교회를 위해서 어, 제 몸, 제물이 되셨는지. 그리고 아버지의 마음을 알려면 또 자식을 낳아봐야 알거든요. 그 아버지의 마음을 그나마 희미하게 알아. 자식을 낳아봐야 그, 그 아버지의 마음을 알 수가 있겠죠. 그걸 훈련하고 연습할 수 있는 공간이 바로 가정입니다. 그래서 가정은 소중하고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그래서 가정을 통해서 창조 경영의 원리를 말씀하고 싶었고, 그리고 이제 어떻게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해 가시는가. 그래서 에베소서 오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이 절 띄워주세요. 에베소서 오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이 절. 없어요? 삼십 절에서 삼십이 절 한번 찾아볼게요. 에베소서 삼십 절 우리는 그의 몸의 지체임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아멘. 그러니까 전부 그리스도와 교회를 설명하는 거죠. 이거를 가장 잘 깨닫는 그 구속의 사랑을 연습할 수 있는 공동체는 가정이라는 거죠. 가정에서 깨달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오 장 이야기는 술 취하지 말라, 그거로 이렇게 시작이 되거든요. 방탕하는 것이 오직 성령에 충만하라.
충, 충만함을 받으라. 그리고 남편은 아내에게, 아내는 남편에게, 또 부모는 자식에게, 자녀는 또 부모에게, 가정 공동체에 대한 얘기가 지금 에베소서 오 장에 계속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성령 충만의 제일 첫 번째 현장이 가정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가정에서는 막 저승사 사장처럼 막 난리를 치면서 교회 와서는 막 직분 가지고 선교하고 봉사한답시고 막 하고 있는 사람들, 그런 두 얼굴을 가진 사람들 많죠. 그래서 먼저 가정에서 충만하고 먼저 가정에서 존경받고 먼저 사랑받는 가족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사랑을 기초로 책임과 헌신과 제물되어지는 마음으로 우리 모두가 돕는 배필로서 성장해 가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번 설 연휴 때도 우리가 먼저 사랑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길 원합니다.
네. 아멘.
오늘 어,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 찬양을 들으시면서 오늘 큐티에 대한 거 배우셨잖아요. 그래서 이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가 한번 이렇게 가슴으로.